자, 일로와. 아, 왜 안 움직여 또? 어, 움직이네. 자, 유형 사부터 또 시작합니다. 유형 사. 유형 사에서는 이렇게 이 차 함수와 만나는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거리. 사실 이거는 여기 나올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거 근과 계수 관계 저 뒤에 나오는 거 이용해서 하는 거거든. 아, 그래도 뭐 우리 근과 계수 관계 아니까 그냥 해보면, 자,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이분의 a예요. 얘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할 건데 그 사이의 거리가 얼마다? 삼이다 라고 주어졌어요. 우린 여기서 는 영 했을 때 y 대신에 영 넣으면 x 절편 나오는 거니까. 그렇지? 어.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냐? 마이너스 a다. 알파 베타가 뭐냐? 이분의 a다. 그랬을 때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 얼마인지 우린 알잖아. 그지? 어, 제곱은 뭐다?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다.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는 거지. 그게 얼마? 알파 빼기 베타가 절대값이 삼이니까 그거의 제곱은 얼마겠어? 구겠지. 그렇지? 그랬을 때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구는 영이 되는 건데 이걸 만족하는 a의 값을 곱을 구하래. 두 근의 곱을 말하는 거죠. 그쵸? 이걸 또 근을 구하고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굳이? 아니야. 알았지? 만족하는 a의 값을 곱을 구하랬으니까 두 근의 곱 해서 마이너스 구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다음은 오 번입니다. 이거는 내가 요 전에도 강조했었던 그 문제랑 거의 유사한 문제인데요. 자, 오백십이 번입니다. 이 차 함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삼인 그런 이 차 함수가 있는 거야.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돼 있을 때, 그랬을 때 어, 에이, 아, 이건 아니구나. 그 다음 유형이구나. 어, 별표 생략, 아, 저 취소. 육 번이 별표야. 예. 아, 이거 그냥 에이비 구하면 되는 거지. 뭐 두 근 나왔잖아. 그지? 맞지? 두 근의 합 하니까 얼마 합? 합 이가 마이너스 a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 나오고, 곱! 두 근의 곱 마삼, 그게 뭐야? b지. 에이비 다 나왔잖아. 그지? 어, 그래서 뭐 하래? a랑 b랑 더하래요. 이게 되는 거예요, 그냥. 그지? 왜, 왜?
없어요.
답이 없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원 아니에요?
아유, 마이너스 이구나. 예, 미안합니다. 마이너스 오예요. 반성할게. 자, 다음 육 번 별표 다시 살릴게. 육 번 중요해요. 육 번 중요합니다. 자, 보면은 자, 육 번에 오백십오 번인데 자, 잘 봐. 이거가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육이거든? 맞지? 어? 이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영 했을 때 나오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오고 알파 베타는 육이야. 그랬을 때 문제에서 뭐 구하라냐면은 이엑스 빼기 일은 영의 두 근 합을 구하래. 우리 했던 거잖아, 그지? 지난 시간에 나왔을걸? 두 근의 합을 구하시오 이거잖아. 그거 어떻게 하라고? 얘, 얘가 이거에 그 여기, 여기에 넣었을 때 참이 되는 그런 값이라면 뭐가 성립하는 거다? F 알파는 영이랑 F 베타는 영이 성립하는 거다. 근이라는 거는 요 괄호 안에 들어가는 게 이 괄호, 괄호 통째로 요게 근이 아니고 X 값이 근이다. X 값이 근이라고. 여기서는 이게 근이니까 여기 딱 들어간 거지. 왜? 요게 X밖에 없으니까. 근데 여기는 이거 대신에 뭘 쓸 수 있는 거다? 알파랑 베타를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때의 X값이 뭐다? 근이다. 그때 X값이. 그러면 이엑스 빼기 일이 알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넘어가서 플러스 나누기 이. 넘어가서 플러스 나누기 이. 이거 두 개가 뭐다? 근이다. 왜? 이거를 여기다 넣으면은 이 안에가 뭐가 돼? 알파가 되고 이걸 넣으면 베타가 되니까. 되냐? 이거 두 개 합하라는 거야. 합 하면 뭐야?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이가 되는 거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오라고 구해놨잖아. 그러니까 얼마? 이분의 칠인 거죠. 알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요까지, 요까지 하면 이제 그 다음은 이차 함수와 직선 사이의 관계를 하게 될 거예요. 해보세요. 이게 유형 개수만 많지 문제수는 많지 않아가지고 뭐 그렇게 힘들진 않을 거예요. <laughs> 칠 번. 칠 번 가자. 자, 이거 아, 뭐 다 똑같아. 단지 같다 하고 넘기는 과정이 하나 추가되는 것 뿐이야. 방금 너네가 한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똑같이 풀면 끝난다고. 다르다고 생각하면 수학이 어려워져. 지금부터 푸는 문제는 방금 너네 한 거랑 차이가, 방금 한 거 말고 첫 번째 했던 거, 그거랑 차이가 없다. 자, 얘하고 얘가 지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생기면서 교점이 두 개 생긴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들들이 같다고 넘겨버리라고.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은 영이다. 이거의 판별식 사분의 d는 사 빼기 이의 마이너스 k 플러스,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돼. 영보다 크다. 왜? 두 개라잖아. 서로 다른 걸로다가. 그지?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랑 똑같은 거라고.
자꾸 들으니까 이발 귀 아프죠. 똑같은 얘기 계속 하고 있는 거라서 나도. 자, 사 더하기 팔, 어, 허, 허. 이 케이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 케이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케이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끝! 이런 문제예요. 사실 이거 똑, 똑같은 문제 그냥 써놓고서 조건만 다른 거 이렇게 해놨는데 저 문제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접한다고 하자. 그러면 케이는 마이너스 일인 거지. 만나지 않는다고 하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케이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러면 되는 거지. 이걸 다 써놓을 필요도 사실 없지 뭐. 지면 낭비야. 써볼게. 접한다 했잖아. 그럼 둘이 갖다 놓고도 넘겨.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k 빼기 십이가 영이다. 사분의 d가 접하니까 판별식이 영이다 하면 되는 거잖아. 육이잖아. 제곱하면 삼십육 마이너스 삼에 k 빼기 십이다. 이게 영이다. 삼십육 빼기 삼 케이 더하기 삼십육이 어? 그럼 k는 영이네? 뭐 영일 수도 있지. 있냐? 어? 내가 뭐 잘못했어?
삼십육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삼십육이구나. 그죠? 어, 그럼 이십사인가? 이십사? 네. 마이너스 삼 케이가, 저, 삼 케이가 칠십이 되는 거니까. 되죠? 다음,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돼. 다 같이 멍청하게 계산 실수 하지 말고 여러분 잘해보세요. 자, 다음. 오백이십육. 이번엔 교점이 없대. 그럼 갖다 놓고 또 넘겨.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사 엑스 플러스 오 빼기 케이가 영이다 해놓고서 또 역시 사분의 d 쓰자고. 제곱하면 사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오 플러스 k 한 개 영보다 작다. k는 뭐보다 작다? 일보다 작다. 그런 정수 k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얼마다? 영. 여기 나오진 않는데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놈이랑 이놈이랑 만난대. 영 이상이라고 하면 되는 거야. 판별식이 영 이상이라고 하면 된다고. 다시 얘랑 얘랑 서로 다른 두 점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만난대. 그러니까 만나지 않는다의 반대인 거지. 그지? 만나지 않는 게 영보다 작다니까 반대는 뭐야? 영보다 크거나 같다 되는 거야. 영 이상. 뭔지 알겠지? 이제 뭐 하라는 거냐? 연립부등식 하라는 거야. 사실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이게 여기 나오면 안 돼요. 왜냐면 중학교 때 이제 연립부등식이 안 나오거든. 너네 중이 때 연립부등식 안 배웠어. 그냥 일 차 부등식만 배웠어. 교육과정이 바뀌어서 그래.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저 뒤로 넘어가야 되는 건데 그냥 하는 거지 뭐. 응? 자, 이거랑 이거랑 같다고 하고 저쪽으로 넘겨버리면 교점이 없는 거거든. 엑스제곱 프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영이란데 교점이 없으니까 사분의 디 원은 b prime 마이너스 일이잖아. 제곱하면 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인데 이게 영보다 작다가 돼야지. 교점이 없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은 거고 a는 이보다 크다가 되는 거죠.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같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 써보면은 이쪽으로 넘, 이게 넘어가자. 에이엑스 제곱에 넘어간 마이너스 육 엑스에 넘어간 플러스 이는 영이 되는 거고 요거에 사분의 디투를 쓰자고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삼 제곱하면 구, 마이너스 a 곱하기 이, 이에이지. 그게 영보다 어떻다? 서로 다른 두 점이잖아. 크다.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구보다 크다. a는 이분의 구보다 작다. 요거랑 요거를 동시에 만족하는 게 답이죠? 답은 뭐다? 이하고 이분의 구 사이다. 이러면 되겠지. 오케이. 뭐 어려운 거 없어. 여기는. 알았지? 갑시다. 겁니다. 자, 유형 십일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이건 차이가 없어. 야, 이게 문제냐? 이 이차 함수가 이 점을 지난대. 뭔 소리야? 대입하란 얘기 아니야? 어? 이 이차 함수가 얘를 지난대. 그럼 x에 마이너스 이, y에 오 대입하란 얘기잖아. b가 나오겠네. 그런 다음에 이거랑 이건 접한대. a가 나오겠네. 끝났네. 뭐 그런 문제입니다. 여기 나오는 거는. 뭐 별다른 유형이랄 것도 없, 없는데 뭐 써놨으니까 보자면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 플러스 b. 그러니까 b는 얼마다? 칠이다. b 칠 나왔어. 이거 칠 나왔어. 그럼 넘어가주면 이쪽으로 넘어오자. 요거랑 요거랑 같다고 하고 넘어올 거잖아. 그지? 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 엑스에 플러스 a 빼기 칠은 영이 되는 거고 이거가 접한다는 거잖아. 판별식이 영이 되면 돼. 오늘 뭐, 야, 너네 푸는 것도 다 사분의 d 쓰는 거였니? 혹시 홀수인 거 하나라도 있었어? 그냥 죄다 짝수지? 거의. 그러니까 쓰라고. 어? 쓰는 게 좋아. 하랄 때 하세요. 오늘 시험도 말 잘 듣는 사람들은 대체로 잘 봤어요. 뭐 당연한 건가? <laughs> 어떠니? 좀 공부한 데서 난 거 같냐? 책에 있는 문제야. 똑같지 않아서 그렇지. 조금씩 바뀌어서 그렇지. 숫자 같은 게. 십사, 십팔. 따라서 A는 구가 되는 거고 구하고 칠하고 더하니까 십육이 되는 거죠. 잠깐만. 자, 유형 십이는 조금 조금 불친절했는데 뭐냐면 이차 함수식은 다 나왔는데 기울기가 사인 직선이라고 나왔죠. 야, 이건 기울기가 뭐인 직선이냐? 일인 직선. 얘는 기울기가 사인 직선. y는 사 엑스 더하기 k라고. 사실 내가 문제 쓸 때 이거 안 쓰고 그냥 이렇게 썼, 썼었는데 지웠어. 너무 똑같아서 너네가 했던 거랑. 그래서 이렇게 한, 한 줄 써주려고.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그지? 만약에 y절편이 삼인 직선 그러면 뭐 어떻게 하면 되냐? y는 ax 더하기 삼 뭐 그러면 되는 거지. 차이는 없어요. 그죠? 결국은 뭐야? 얘도 접한대. 저들이 접한대요. 그럼 x제곱에 요거 넘어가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k 더하기 십이 영이다? 접한다? 사분의 d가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십은 영이다.
K 빼기 일은 영이다. 따라서 K는 얼마다? 일이다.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랬으니까 케이 일 써놓지 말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네. 네. 자, 다음 유형 십팔, 십삼 번에 오백삼십팔 번인데, 자, 얘는 뭐래? 이것도 아까 나왔던 거 그대로야. 단지 X축이 아닐 뿐인 거지. 뭐냐? 요놈이랑 요놈이 K에 관계없이 접한다. 같다고 놓고 넘겨가지고 방정식을 만들어서 판별식을 쓰면 접한다 했으니까 는 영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그게 K에 관한 항등식이란 얘기죠? 똑같죠? 아까 한 거랑? 그때 그때는 X축일 뿐이었어. 그냥 식이 조금 더 복잡할 뿐이지 뭐. 요거 갖다고 넘겨버리면 X제곱에 야, 요, 요거를 갖다 좀 잘해. 요거 넘어가잖아? 그럼 마이너스, 요, 요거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이 에이엑스 되는 거거든? 그럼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K 빼기 A의 X라고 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음. 괜히 계산 실수해서 틀릴 것 같으면은 한, 한 번 더 써놓고서 하세요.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은 영이다 된 거잖아. 징그럽게 생겼지만 오히려 더 간단해질 수도 있어. 사분의 B를 하면 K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은 영 되는 거야. 왜? 접하니까. 너네 지금 느낄지 모르겠는데 여기 앞에 다른 게 있을 때는 내가 괄호 칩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마이너스 에이씨 할 때 여기다 다 부호만 반대로 바꾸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굳이 괄호를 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여기 뭐 이나 삼 같은 게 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괄호 열고 얘를 쓰고 그래요. 괜히 그러다 틀리더라고 애들이. 어? 자, 이제 여기 k제곱 k제곱 없어지고 a제곱 a제곱 없어질 거거든. 여기 남은 건 마이너스 이 에이케이 남고 마이너스 k 플러스 b 빼기 일은 영이 되는 거고, 이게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k b 빼기 일는 영이 되는 거고, 이것도 영이다 이것도 영이다 하면 끝나는 거지. 그래서 a 값은 뭐냐? 마이너스 이분의 일. B 값은 뭐냐? 일. 두 개, 여이씨, 둘이, 둘이 저기 빼가지고 두 배 하라는 거네. 얘, 얘에서 얘를 빼면 뭐니? 이분의 삼이야. 두 배 하니까 얼마? 삼이 되는 거죠. 예. 고! 고고! 다음 가볼게. 자, 십사 번. 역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었던 이 차 방정식 근거 계수 관계랑 다를 게 없습니다. 지금 너네 다 이 차 방정식 만들어서 풀고 있잖아. 같다고 하고 넘겨서, 그지? 같다고 하고 넘겼을 때 x제곱 a 빼기 이의 x 플러스 삼 빼기 b는 영인데 그랬을 때 나오는 두 교, 교점의 x좌표, 즉 이거의 두 실근. 그지? 요거 두 개의 교점의 좌표가 두 개가 나올 건데 그거의 x좌표가 뭐다? 얘 두 실근인 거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나 보지. 그랬을 때 그거의 합이 얼마래? 합이? 합? 합이 사래. 그게 뭔데? 여긴 일이니까 이거 부호만 반대로 바꿔서 이거겠지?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이. 곱이 얼마래? 문제에서 이래요. 그러니까 뭐야? 이거잖아. 삼 빼기 b. 그래서 b는 얼마지? 일이죠. 둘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차이는 없어요 또.
내가 오늘 제일 많이 쓰는 게 차이는 없다는 것 같은데 차이가 없어서 차이가 없다고 하는 거야. 다음 봅시다. 요거 두 개는 요거 두 개는 이제 수학상에서 어 그냥 그 자체로서의 난이도로 본다면은 이제 좀 위쪽에 있는 문, 내용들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두 근의 부호, 이거는 두 근의 위치에 관련된 겁니다. 어, 책에 따라서는 이 차, 아, 이 차 부등식에서 연립부등식 배우고 난 다음에 나오는 것도 있어. 그래서 내가 너네 있는 문제를 쭉 보니까 아직 여기서는 이 차 부등식을 모르면 못 푸는 문제는 없더라고. 이 차 부등식을 모르면 못 푸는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하려고요. 여기까지 할 거야. 자, 그러면 내가 여기 D합곱이라 써놨지? 근의 부호가 나왔으면 D합곱을 쓰는 거야. 외워야 돼. 위에다 써놔. 유형 십오 위에다가 D합곱이라고 써놓으세요. 이렇게 D합곱. 판별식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으로 푼다는 얘기야. 그 다음 십육 위에다가는 함디축이라고 써놓으세요. 자, D합곱, 근의 부호인데 두 근이, 두 근이 둘 다 양수라고 나올 때가 있고 둘 다 음수라고 나올 때가 있고 둘, 저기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라고 나올 때가 있어. 허근은 안 나와 여기서는. 아, 내가 이런 얘기 했었잖아. i가 포함되어 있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다. 양근이나 음근이나 나왔다는 거 자체가 뭐다? 실근이야. 그래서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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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판별식은 실수니까 영 이상이라고 해야 되는데 얘는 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이거한테 씹혀. 얘가 더 센 조건이라서 얘는 맨날 씹혀. 그래서 얘는 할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양근 양근이니까 당연히 합하면 플러스 아니겠냐? 음근 음근이니까 합하면 마이너스겠지? 얘는 몰라서 안 해. 양근 하나 음근 하나니까 누가, 누가 더 절대값이 큰지 모르잖아. 양근이 절대값이 크면 플러스가 되는 거고 음근이 크면은 마이너스 되는 거고 둘이 만약에 절대값이 같으면은 영 되겠지. 근데 실제 문제는 그렇게 만들어냅니다. 실제, 실제 문제는 그렇게 만들어내요. 둘이 양근 하나 음근 하나 주어지는데 둘이 절대값이 같다. 혹은 뭐 양근 절대값이 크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만들어낸다고. 그러니까 얘를 정말 물음표로 하는 문제는 여긴 있는데 나중에 만나게 될 문제들은 그렇게 안 나올 거야. 실제로 학교 기출문제에도 그렇게는 안 나와요. 절대값에 대한 얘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양근끼리 곱했으니까 플러스고 양근, 음근끼리 곱했으니까 역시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양근 양근 음근 음근 나왔으면은 요것만 달라. 나머지는 같아. 요걸 차이가 있다는 걸 좀 봐야 돼. 그리고 여기 등호가 들어가는 이유는 뭐다? 다르단 말이 없잖아. 그지? 그냥 실근인 거거든. 둘이 다르다면 양근 양근 주어진다 했지만 둘이 같다는 같다 틀리단 말이 없으니까 영 이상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푼다? 자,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음근 음근을 갖는데 그러면 사분의 d 하면 뭐야? 일 빼기 k 빼기 육인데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인데 영보다 작은 거 확인했지 뭐. 어쩌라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k 더하기 육인데 영보다 어때야 돼? 음근 음근 곱했으니까 영보다 커야 되겠지. 그래서 연립부등식을 풀면 요게 넘어가니까 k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 얘는 뭐야? k는 마이너스 육보다 크다. 요거와 요거의 공통 부분을 답에 쓰면 된다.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다음은 근의 위치입니다. 이건 근의 위치라는 거예요. 거기 그래 써있죠? 근의 위치라는, 이건 근의 부호. 너네가 어떤 책으로 공부에 따라서 뭐 정석 같은 책에서는 이거를 근의 분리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 뭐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결국 뭐라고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건 내가 이제 좀 문자를 써서 나타냈는데 너네가 문제 읽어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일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근이 얘는 근이 영하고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나오는 거고 얘들은 영 외에 뭐 일이나 이나 p, k 막 이런 식으로 주어진다고. 그거보다 크다, 작다, 뭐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다 막 이렇게 나와. 응? 이걸 그렇게 표현한 거야. 이거는 뭐냐? 두 근이 일보다 큰 거야. 이거는 두 근이 일보다 작은 거고. 이거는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는 거야. 얘는 뭐뭐 쓴다고? 함수값. 함수값 뭘 얘기하는 거야? 얘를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에프 일의 부호, 판별식, 그리고 축. 굳이 축까지 하는 이유가 뭐, 뭐냐면 이건 합이 아니고 함인데, 자, 함수값을 얘기하는 거야. 함수값. 야, 이거 일 집어넣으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위에서 만나 아래에서 만나? 일 넣으면. 일 넣으면 어디서 만나? 위에서 만나잖아. x는 일 넣으면 여기서 만나잖아. 위에 있잖아, 그지? 어, 그래서 이건 플러스가 돼야 돼. 그 다음 판별식은 두 실근이니까 영 이상이라고 해야 돼. 서로 다르다고 안 나왔으니까. 근데 요 문제는 서로 다르다고 나왔으니까 영보다 크다고 해야 돼. 영 이상 하면 안 돼. 그 다음에 축 좀 이따 따져. 자, 요거 보자. 역시 함수값 에프 일인데 위에 있지? 위에 있잖아, 그지? 영보다 커. 판별식 영 이상이지. 둘이 어때? 똑같지? 구분이 안 돼. 그래서 축이 있는 거야. 얘는 축이 일보다, 이거 축이 이거니까. 축이 일보다 크지? 얘는 축이 일보다 작지. 축이라는 건 뭐야? 완전 제곱 만들었을 때 그 옆에 있는 놈, x 옆에 있는 놈, 그놈. 완전 제곱 만들었는데 x 빼기 일의 제곱 나왔으면 축이 일인 거야. 얘는 함수값, 함수값이 뭐야? 에프 일인데 밑에 있지. 밑에서 만나잖아, 그지? 어, 영보다 작, 영, 왜 일보다 작다야? 영보다 작다야? 판별식 할 필요 없어. 축 몰라. 모른다고 할까? 몰라야, 몰라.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일보다 큰지 작은지 알 수 없잖아, 그지? 그냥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다고 했을 뿐이니까. 되냐?
요거 따지면 되는 거야. 이거 필기 좀 해놔야 돼. 책에도 물론 있어. 어. 그러면 이제 이 문제는 어떻게 풀면 돼? 두 근이, 어? 두 근이 일보다 큰 거야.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풀면 되는 거야. 그지? 어? 자, 함. 함디축 외우자고. 함. 얘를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에프 일 아래로 볼록이잖아. 그지? 일 넣으니까 뭐야? 일 빼기 육 더하기 k인데 이게 영보다 커야 돼. 그래서 k는 오보다 크다 되는 거야. 그 다음에 d 판별식 사분의 d 하면은 구 빼기 k, 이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아니고 크다고 해야 되겠지. 서로 다르다고 나왔으니까 크다. 그래서 k는 구보다 작다 되는 거야. 마지막에 축은 삼이네. 그지? 이거 x 빼기 삼의 제곱이잖아. 뒤에 쓰레기들 신경 쓸 거 없어. 축 x값만 중요한 거야. 축이 삼이잖아. 뭐보다 커? 일보다 커. 뭐 어쩌라고. 여긴 없잖아. k가. k 범위 구하는 거니까. 요거 두 개 연립하니까 뭐다? 오하고 구 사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예. 요건 좀 정리 좀 하고.
그 영상.
빨리 갔다 와. 요거는 정리 좀 하고.